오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룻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을 읽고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룻기 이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니이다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네, 오늘 본문은 보아스와 이제 룻의 만남의 이야기를 시어머니가 듣고 시어머니께, 시어머니인 이제 나오미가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또 너는 이제 그 나오미가 며느리인 룻에게 이제 어떻게, 어, 앞으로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그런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아스에게 은혜를 입은 룻이 시어머니에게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했고, 그것을 안 나오미가 그 사람에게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것을 한 번 더 살펴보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보아스와 룻이 만난 것에 대해서요. 뭐 룻이 보아스가 나오미의 기업을, 가정의 기업을 이어줄 자로 알고 보낸 것이 아니라 가서 밭에서 이삭을 주었는데 선대를 함을 은혜를 베품을 받고 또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보니 바로 그것이 나오미 가정의 기업을 이어줄 유력자, 친족 중에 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우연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또 예정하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나오미 가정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요, 유대인의 관습은 바로 이렇게 그 가난하고 또 궁핍한 사람을 그 동족이나 친척들이 돌봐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유력자로 보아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나중에 이제 내용을 보면 알지만 어, 일순위자가 아니었어요. 먼저 된 순위자가 있었는데 이제 그 사람보다 차순위자이긴 한데 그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알고 이제 그 보아스가 룻에게 선대를 하죠. 어, 그리고 풍족하게 이삭을 줍게 할 뿐만 아니라 어, 먹을 것도 제공해주고 그 먹을 것을 이 룻은 싸가지고 어머니에게도 갖다주고 또 자기가 주운 거를 보니까 보리 한 에바라고 하는 풍족한 양의 이삭 줍기. 그거는 실제로는 어떤 사람이 농사를 짓는데 일부러 흘려주고 그걸 줍게 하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베품까지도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삭도 많이 주었고 자기가 먹을 것도 풍족히 먹었고 또 시어머니까지 갖다 드릴 정도로 은혜를 베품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충풍, 충풍족한 충분한 은혜를 보아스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모든 사실을 보아스를 통해서 이제 나오미라고 하는 이 시어머니가 룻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 그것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이 보아스가 베푼 거와 참 많이 닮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혀 어, 그렇게 은혜를 받을 자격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가지신 사랑 때문이라고 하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를 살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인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흡족한 은혜와 또 사랑으로 우리 또한 살펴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기도하고 또 확신하고 또 그 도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 살고자 하는 룻에게 보아스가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살고자 하는 이 어려운 가정 속에 풍족한 은혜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흡족한 은혜와 또한 긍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보아스처럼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기업을 물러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 사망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그 어떤 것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으로 승리하고 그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풍족한 은혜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